아까 똥 작업을 내비 형님이 깔끔하게 선정리를 했다. 이 부직포도 순정 부직포 사다가 꼈어요. 이렇게 순정스럽게. 요거 이제 재부팅 방지 껴드리고 기존의 개똥 배선 다 싹 다 걷어내고 완벽하게 퍼펙트하게 했어요, 일을. 예, 이렇게 해서 요거 이제 뭐 DMB고, 요건 이제 후방 카메라, 요거 이제 전원선 끼면 끝나는 거야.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야, 잘했다 진짜 내비 형님. 잘하지 않았습니까?
잘해.
잘해.
왜 째려보십니까? 프로페셔널.
Number one.
네. 요거는 이제 스페어 배선이고, 이 차는 좋은 게 이게 깔려 있네. 이게 선이 미리 깔려 있어. 이게 순정 배선이 너무 좋아요 이게. 그러니까 차에 이제 뭐 이게 뭔 생각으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이런 게 깔려 있더라고. 이게 깔려 있어. 이게 리어 카메라 배선인데 깔려 있어. 이게 너무 좋아요. 이런 거 하나하나가.